안녕하세요. 임윤수 프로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주입니다.
네, 지난 시간에 주희 씨가 패턴 2를 잘 공략을 해서 이러한 배치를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.
네.
이 배치에서 자, 어떤 패턴으로 공략할 수가 있죠?
이것도 패턴 2가 아닐까요?
그렇죠. 패턴 2예요. 이 공이 여전히 이쪽 왼쪽 쿠션을 맞고 장단해서 또 요런 구역 안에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드는데 이 구역이 더 정확한 구역이겠죠?
네. 아, 네. 네.
여기서도 주희 씨가 지난번에 아주 힘 조절에
네.
정확한 힘 조절을 보여줬단 말이에요.
네.
이번에도 두께는 여전히 2분의 1 근처고요. 자, 길게 4쿠션으로 보는 겁니다.
네.
힘 조절 한번 또 신경 써서 한번 쳐볼까요?
네. 당점은 이럴 때 조금 쿠션에 붙어 있잖아요.
그렇죠. 여기서 유의할 상황은 어차피 큐는 수평이 될 수가 없죠.
네. 네.
약간 들어도 좋아요. 들어도 좋은데, 자, 회전을 좀 더 많이 주고 이 큐가 이 쿠션에 붙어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뜨게 되면 상당히 불안해지거든요.
음,
나도 모르게 이렇게 붙여서, 지지점을 하나 더 만드는 거죠.
네. 네. 두께는,
두께는 여전히 2분의 1 근처인데 약간 더 얇은 두께가 필요하겠습니다.
네.
힘 조절만 신경 써보세요. 지금 힘있게 쳤죠?
네.
바로 이렇게 <laughs> 힘 조절이 안 되게 되면은
아, 은근 어려워요.
자, 이 배치가 맞았나요?
아니, 아까 이렇게 붙어.
아, 붙어 있었구나. 이 공의 위치는 여기가 맞았죠? 요렇게 요 정도였는데
네.
역시 그 힘 조절을 한다라는 거, 이 힘을 만약에 내 머릿속으로 아, 좀 아까 5의 힘으로 쳤으니까 3의 힘만 줘야 되겠다.
네.
가능할까요?
가능할 것 같아요.
근데 그 부분은 제가 당구를 이때까지 쳐본 결과 힘 조절을 머리로서 명령하는 거는 뇌에서 명령하는 건 좀 쉽지 않아요.
아, 그럼 힘 조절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?
그냥 한 번에 안 된다. 그래서 반복을 통해서 그 느낌을 내가 체득을 해야 되는데
네.
연습밖에는 없어요. 연습도 연습입니다.
네.
그러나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힘 조절을 잘하게 되면은 이렇게 좋은 상황을 유지시킬 수 있다.
네.
네, 이렇게 흰 공이 조금 더 많이 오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뒤돌려치기를 꺾어서 칠 수 있는 그런 배치라고 봐야죠.
네. 음, 네.
오늘도 역시 힘 조절이 얼마나 중요한가.
네.
두께와 당점도 중요하지만 힘 조절하고 세 개가 한꺼번에 어우러지지 않으면 어떤 조화로운 당구를 칠 수 없다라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
네. 네. 그런 것 같아요. 진짜 힘 조절하는 거 너무 어려워요.
그 힘 조절은 근데 방법이 뭐라 그랬죠?
연습이요.
그렇죠. 연습을 해서 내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그 체득이 되지 않으면 머리로서 힘 조절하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
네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네. 연습만이 살 길이다.
그렇죠.